지금 밤 열 시 십칠 분이고요. 너무 민낯으로 찍어서 올린 것 같아서 화장을 좀 해봤습니다. 머리카락도 똥머리를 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감사인사 좀 드릴게요. 댓글을 써주신 것들을 좀 계속 읽었는데 많이 힘이 돼서 가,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 듣고 있는 노래를 좀 추천 좀 해도 될까요? 신인류 날씨의 요정이라는 노래인데요. 잠깐 맛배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칠 수 없는 날이 있어요.
까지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렴구도 한번
내 표정은 너에게 잃었어. 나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 들어보십시오. 한로로의 집이라는 노래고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것도. 여기까지만 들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분이 좋아지고 싶을 때 바밍타이거 노래를 최대로 키우고 귀에다 꽂고 Cunning City라는 노래인데요. 들려드릴게요. 이런 노래고요. 또 바밍타이거 노래인데 Spirit Chaebol이라는 노래인데요. 이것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런 노래입니다. 그리고요, 이번에도 바밍타이거 노래인데 Just Fun이라는 노래고요. 약간 섹시해진 느낌이 나는 노래입니다. 한로로 씨의 사랑하게 될 거야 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이런 노래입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너마저의 앵콜 요청금지인데 이거는 이 앨범에 있는 노래도 좋지만 이 앨범 버전이 저는 좀 더 좋아서 이걸로 듣습니다. 이것도 들려드릴게요.
안 돼요. 끝나버린 노래를 다 자꾸만 바라보게 하지 말아요.
또 브로콜리 너마저의 잊어야 할 일은 잊어요라는 이 노래도 참 좋아하는데요. 들려드릴게요.
잊어야 할
그리고 검정치마의 Tangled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Radiohead의 Blow Out이라는 노래입니다. 들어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Radiohead 노래인데요. High and Dry라는 노래고요. 들어보실게요. 이런 노래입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추천해 드릴게요. 혹시 원하지 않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웃긴 댓글 하나 봤는데 이거 어떤 사람이 뒤에 장롱 보고 거대 초콜릿이라고 댓글을 달았는데 그거 너무 웃겨서 기억에 났, 남았어요. 그냥 기억에 남았다고요. 웃긴 드립 많이 쳐주세요. 함께 잘 살아봅시다. 말을 자꾸 더듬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말도 늘어가는 걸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쿠키 영상이 있답니다.
썸네일 한번 좀 찍어볼게요. <laughs> 안 되겠다. 그냥 아까 했던 거 여기 캡처해서 쓰겠습니다.